엉겅퀴 효능과 부작용. 엉겅퀴는 다른 말로 가시나물이라고 합니다. 산이나 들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며 흰 털과 더불어 거미줄 같은 털들이 나있는 식물입니다. 간에 좋기로 유명한 약재입니다. 그 이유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습니다. 또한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간세포의 신진대사를 향상시켜주면서 간을 튼튼하게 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엉겅퀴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지혈효과, 피를 멎게 하는 데 탁월하다고 하며 통증을 잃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한 항균 작용이 뛰어나 각종 세균에 대한 전염을 방지하고 상처를 치료하거나 지혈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만약 몸에 상처가 났다면 엉겅퀴로 즙을 내어 환부에 발라주면 이 차 감염과 피를 멈추게 하는 작용을 할 것입니다. 고혈압 개선, 특별한 독성이 없고 단맛을 낸다고 합니다. 꾸준히 섭취를 하면 체내의 높은 혈압 수치를 정상 수치만큼 내려줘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평소 혈압이 높은 분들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피부질환, 아토피, 종기 등의 피부질환을 치료하는 약의 원료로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섭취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잎이나 생뿌리를 지어서 피부 트러블이 발생한 곳에 붙여두면 감쪽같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수족냉증, 바로 혈액순환과 깊은 관련을 갖는 부분입니다. 우리 체내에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 손과 발이 저리거나 수족냉증과 같은 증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엉겅퀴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어혈을 풀어주고 피를 맑게 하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항암 효과, 엉겅퀴에는 실리비난이라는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는 항암작용을 하는 성분으로 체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제거하는 데 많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항암제로 쓰이고 있는 엉겅퀴입니다. 남성 건강, 자양강장제로 널리 알려진 엉겅퀴는 꾸준히만 섭취하면 기력을 향상시키고 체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남성분들이 효소로 만들어 먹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관절염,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연골이 파괴되는 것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류머티즘 관절염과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여성분 또는 노인분들이 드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간 기능 향상. 각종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엉겅퀴는 간세포, 단백질 합성을 증가시키고 세포막 숭유체에 대한 독소의 결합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간 기능 향상 및 숙취 해소에 뛰어나다고 합니다. 특히 음주 활동이 잦은 분들이 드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작용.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이나 몸이 차가운 체질을 가지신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엉겅퀴는 한의학적으로 매우 찬 성질을 가진 식물이므로 설사 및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조금 더 심하면 식욕부진, 두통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킨다고 합니다.